怒った？
怒ってないよ。
怒った？
怒ってないよ。
아, 지고쿠 지고쿠! 私사토루どこにでも悪28歳呪術高1年生担任. 오늘은 여친과의 중요한 데이트 약속이 있는 날이야. 지각을 밥 먹듯이 해서 전 여친과도 문제가 많았지.
<laughs> 괜찮잖아. 아, 자기 혹시 그날이야? 늦었으면 사과를 해야지 뭐 그날 그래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이 꽃미남 셔틀콕 자식아! 우리 쪼꼬밍 화내는 것도 귀엽네. 뭐 너무 못생겨서 해치워버렸지만 현재 2시 5분, 5분밖에 안 늦었다고 직쇼! 저기요. 어? 지금이 몇 시일까나? 에이, 5분 가지고 왜 그래? 아, 늦겠다. 어서 가자. 어딜 도망가? 내가 기차 출발 시간이 2시니까 조금 일찍 나오라고 그렇게 그렇게 말을 했는데 어디 내가 뚜껑 열리는 거 보여줄까? 앙!
넌 오늘 뒤졌어.
응?
고죠 사토루, 향년 28세. 그의 사이는 아무도 모른다. 그저 참혹한 현장만 존재했을 뿐.